다음으로 함께 볼 영화는 디즈니 영화 뮬란입니다. 영화 뮬란은 당시 여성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시집을 가서 아이를 낳아 기르는 것이었던 사회에 뮬란이라는 인물이 다리를 다친 아버지를 대신하여 남장을 하고 군대에 들어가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작품입니다. 과연 영화 뮬란에 나타난 바람직한 여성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영화의 주인공인 뮬란은 말괄량이 외동딸입니다. 뮬란의 가족들은 외동인 뮬란이 중매쟁이 눈에 들어 좋은 가문에 시집을 가길 바라죠.
Honorable ancestors, please help Mulan impress the matchmaker today.
Could I just take that back for a moment? Oh!
그러나 왈가닥인 그녀는 조신하고 순종적인 당대의 일 등 신부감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You are a disgrace! You may look like a bride, but you will never bring your family honor!
그렇게 여성스럽지 못한 자신을 한탄하던 뮬란에게 진정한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기회가 찾아옵니다. 나라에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뮬란은 다리가 불편한 아버지를 대신해 전쟁에 참여하기로 결심한 것이죠. 뮬란은 그날 밤 스스로 머리를 자르고 집을 나가게 됩니다. 남장을 한 뮬란은 전쟁에 참여하기 위한 훈련을 받는데 처음에는 훈련에 잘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뮬란은 끈기를 가지고 노력하여 남자들도 빼지 못했던 통나무의 화살을 빼내는 데 성공하는 등 어느새 남자보다 훈련에서 더 두각을 나타내게 되었죠.
전쟁에서는 소극적이고 겁을 내는 남자들 사이에서 적극적으로 적을 공격하고 위험에 처한 대장을 구해내는 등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합니다. 그러나 뮬란은 치료 과정에서 자신이 여자임을 들키게 되고 물리친 줄 알았던 적이 살아있음을 발견한 뮬란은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만
The Huns are alive! They're in the city!
You don't belong here, Mulan. Go home.
Shang, I saw them in the mountains. You have to believe me.
Why should I?
You said you'd trust Ping. Why is Mulan any different?
여자인 뮬란의 말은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They'll never reach the Emperor in time.
그러나 이러한 사람들의 무시에도 뮬란은 또 한 번 기지를 발휘해 위험에 처한 나라를 구합니다.
Concubines. Ugly concubines.
Shang, go! Chien-Po, get the Emperor!
No! You took away my victory!
No! I did.
The soldier from the mountains. On the roof! Look! It looks like you're out of ideas.
Not quite.
Like me!
그렇게 뮬란은 황제와 사람들로부터 그 공로를 인정받아 명예를 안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것으로 이 영화는 끝이 납니다.
Honorable ancestors.
이 영화에서 뮬란에게 가문의 명예를 위해 시집을 갈 것을 요구하고 뮬란이 조신하고 순종적이기를 바라는 사람들의 모습과 남장한 핑의 말은 믿었지만 여자인 뮬란의 말은 믿지 않는 모습 등은 여자가 해야 하는 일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아 기르는 것이고 항상 조신하고 순종적이어야 한다는 당시 전통사회의 여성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뮬란은 이러한 여성상에 저항하며 스스로 머리를 자르고 전쟁터에 나가는 등의 주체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여성에 대한 편견에 맞서 남성들도 해내지 못한 일들을 해내게 되죠.
Not quite.
우리는 이러한 뮬란의 모습을 통해 여성들이 이제는 여성에 대한 전통적인 가치관과 편견에 저항하고 사회로 진출하기 시작했으며 남자가 하는 일도 여자가 할 수 있다는 인식이 생겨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체적이고 도전적인 뮬란의 모습을 과연 바람직한 여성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영화에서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성공한 것으로 그려지는 인물은 여성으로서의 뮬란이 아닌 남장을 하고 기존의 남성성으로 인정받던 자질들을 획득하게 된 남자 같은 뮬란입니다. 이는 여성이 남자가 될 때, 남성성을 가질 때 성공할 수 있다는 남성 우월적인 관점이 전제되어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영화 뮬란에 나타난 능동적이고 진취적인 여성상은 굉장히 이상적으로 보이지만 여전히 남성 우월적인 관점 아래 여성 그 자체가 아닌 남성을 기준으로 여성이 인식되고 평가되었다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뮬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멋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멋있다고 생각한 대상은 과연 여성 뮬란 그 자체일까요? 아님 남장을 한, 어쩌면 남자보다도 더 남자 같은 뮬란일까요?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이상 뮬란이었습니다.